자, 저희 이번에 추천드릴 종목 디젠스입니다. 사실 굉장히 좀 리스크 있는 스타일이고, 어, 지금 당장의 접근 굉장히 리스크 있고, 또 제가 추천드리는, 강력 추천드리는 스타일은 아니지만, 제 기법에 나왔다는 것 자체가 좀 의미가 있어서 일단 드리도록 하겠고요. 또 보시면 바닥권에서 좀 매집하는 적이 좀 뚜렷하게 나타납니다. 페이캔들을 유지하면서 또 이때 보시면은 네, 도찌를 하나 형성하는데 이런 비석 도찌가 또 굉장히 또 바닥권을 다지는데 일조했고요. 또 저거래를 유지하면서 뭐 전형적인 좀 매집 신호를 좀 보여줬었고, 이후 또 반등, 이때 역스루스팅 라인을 형성하긴 했지만 뭐 나쁘지 않게 반등을 좀 이어왔었거든요. 그래서 추천과 함께 향후 대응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어쨌든간 뭐 신고 경신했습니다. 그죠? 네, 살펴볼 거고요. 어, 일단 기업에 대한 내용부터 간단히 먼저 체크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디젠스입니다. 자동차 부품 전문 제조하고 있는 기업이고요. 이천육 년도 물적 분할로 설립됐습니다. 십이 년도에 코스닥 상장했죠. 자, 매출액 칠백구십삼억 원대 나오고 있습니다. 시총은 백구십일억. 사실 시총만 보면 좀 주식이라고 하기 좀 그렇죠. 자, 연관 검색 보시면 새만금 관련주 이런 내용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관련 내용이 좀 있구나 보시면 되겠고, 오늘 뭐 나와 있는 이슈가 뭐 많지 않은 것 같은데요. 어, 보시면 뭐 장 초반에 엄청나게 좀 급등했다 라는 내용 이런 거 보실 수 있습니다. 네, 오늘 거래 급등 종목이다. 네, 그냥 간단히 체크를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뉴스로 보도될 만한 엄청 뚜렷한 그런 건 조금 없었던 것 같아요. 자, 저희는 일단 단기 스윙적 입장이니까 그런 내용들보다 좀 차트에 조금 더 집중하겠습니다. 현재 보시면 뭐 이평 라인들이 굉장히 꼬여 있습니다. 꼬여 있고, 어, 어쨌든 배열로 지금 받쳐주고 있는 상태고요. 그 라인에 어느 정도 바닥권 유지해주면서 계속 가고 있는데, 이 종목의 특징 하나가 있습니다. 일단 반등이 좀 강하게 나오면 차익을 좀 해주셔야 돼요. 네, 보시는 것처럼 보통 좀 힘이 강하게 상한가 마감을 좀 하기보다는 급등 시 윗꼬리를 그리고 밀리는 패턴이 좀 전형적입니다.
네, 그런 모습을 좀 과거에도 그렇고 여러 차례 보실 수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좀 강하게 차익 나오면 이것도 마찬가지죠. 네, 차익이 강하게 반등 나오면 차익을 한번 노려주시는 게 좋겠고요. 저희가 먹을 건 이제 하이에나식 대응이 좀 되겠습니다. 이때처럼 어, 지금 상황이 뭐 종목 자체는 크게 나쁘지 않고 또 매집세와 또 어느 정도 지금 흐름이 좀 이어가고 있는 와중이고요. 뭐 여러 가지 또 이슈가 좀 있는 것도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흐름만 이어준다면 이런 포인트, 그죠? 그리고 과거에도 좀 있었던 포인트, 이런 포인트. 그래서 단기적으로 짧게 제가 한번 노리고 나올 만한 타이밍이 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중장기적인 접근보다는 단기적인 반등 시 차익을 하는 걸로 일단 접근 추천드리고요. 길게 가져가시는 거는 솔직히 추천드릴 만한 스타일은 아닙니다. 시총도 적고요. 쩌리주고 뭐 리스크가 있기 때문에 진짜 사백 원 초반 막 이렇게 매수하신 분들은 아니시면 장투는 과감히 조금 자제하시고 단기 반등 시 차익하시는 그런 스타일로 좀 잽잽 이런 식으로 좀 노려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현재 오백팔십육 원입니다. 이하 매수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오백사십오 원 손절 대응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저는 마지막 종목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